밥 줄게. 줄게. 다 따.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을 천천히 다 따. 여기도 따야지. 뭐야? 젓, 젓갈?
짜잔. 낙지, 명란,
응? 낙지?
낙지젓, 명란젓,
밑에 뭐 있는데?
꽃게장? 꽃게장일까?
크리스마스 때 젓갈은 실컷 먹겠네.
잘 먹겠습니다.
어, 썩었다.
아니야, 썩은 게 아니라 색깔이 이렇게 된 거야. 원래 마르면 이렇게 돼. 진한 애들도 있고 연한 애들도 있어.
음, 신기하네.
어? 근데 속이 좀 마르긴 했다. 속이 좀 쫄았어.
응. 오, 갈색이다, 얘는.
응. 잘 까졌다.
응.
자기 어디다 마실래? 무슨 색?
음, 예.
예? 흐른다.
짠해야 될 것 같지 않아?
잔을? 차 잔을?
응.
짠, 찻잔.
<laughs> 음!
따뜻해.
잘 우러났네.
응. 아, 따뜻하다.
아버님이 주신 호두부터 먹어보겠어.
아니, 호두를 어디 시장에서 엄청 많이 사오셨더라고.
감사합니다. 음, 음, 맛있다.
호두?
음,
호두는 평소에 잘 안 먹는 거니까.
음.
약간 밤고구마 스타일이네.
음, 그냥 괜찮다.
그래? 응. 난 밤 좋아해. 호박보다.
난 물.
아, 호박? 호박이 물 아니야?
아니, 물고구마.
아, 난 퍽퍽이.
<laughs>
음, 음. 원래 퍽퍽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퍽퍽한 걸 먹고 차를 마실 때 이 느낌이 있어.
쑥 내려가?
응. 잘 먹고.
차가 맛있다. 따뜻해가지고. 차가 좋아. 나 벌써 이 차야. <laughs>
눈이 너무 생크림 같아.
음.
머랭 같지 않아?
머랭?
응.
아, 동글동글 폭신폭신?
응. 이따 머랭 쿠키 구워볼게.
눈처럼 동글동글 머랭 쿠키?
응. 눈사람 쿠키.
Radio up and the blinds pulled down. You love it when nobody's around. I wanna call out round town, but you bite my lip, don't make a sound. I'll be damned if I'm leaving without you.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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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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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So give me a minute to catch my breath. Take what's yours, I'll take what's left. I'm used to coming out second best. Always fail to pass the test. I'll be damned if I'm leaving without you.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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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집 완전 따뜻해.
Mm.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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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눈 때문에 안 보여.
뜨거울 것 같아, 좀.
너무 따뜻하다, 햇빛 때문에.
응, 엄청 따뜻해, 햇빛이.
어, 여기서 책 읽고 책 읽어야겠다. 엄청 따뜻하네. 해가 완전 직통으로 온다. <laughs> 솜솜이. 솜솜아, 누가 자꾸 엉덩이를 꾹꾹 찔러? 누구야?
안 찔렀어. 갖다 대기만 했어.
<laughs> 민감해.
엄청 민감하네.
어. 근데 자꾸 가.
가라고.
해달라는 것 같아. 노는 거 봐. <laughs> 솜솜 누구야? 엉덩이 꿍?
응? 누가 똥침했어?
예.
네.
아,
아, 근데 여기 도로가가
응.
여기가 너무, 어, 길은 그래도 편했어요.
한번 싹 밀어주셨던데 트랙터 같은 걸로 도로를? 길은 싹 밀어 있대요?
부럽다.
아니요. 길 트랙터도 아니었어. 우리가 다 밀었어.
여기 앞에 그, 그,
그랬구나. 형님이 다 밀,
이, 저 밑에가장.
아, 아, 저 밑, 아니, 밭에 형님
저 밑에, 저 밑에 있는 데까장.
형님
고생하셨네.
이, 저 밑에 있는 데 거기가장.
고생하셨네.
그런 게 이장이 가 욕받다고 욕받다고 했었더라고.
아, 아유,
음,
용섬아, 이리 와봐. 할머니한테 와봐.
와봐.
할머니한테 와봐.
마침 물 뿌리고 있었는데.
응, 응.
<laughs>
그래갖고 사과, 사과.
뭐예요?
우리 막내가 사과를 사서 보냈길래 내가 두 개 깎아 먹으라고 사과 달더라고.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까 나갔다가 들어오시대요?
이, 이 저기 어디 저 나 병원 갔다 왔어.
어,
하도
어,
어디 가요?
아파서 병, 무릎이랑 어깨랑.
무릎 어깨?
그래. 예, 그래서 주사 맞고 오늘 파스 사고, 응, 파스 사고 병원
무릎 관절 때문에?
네.
치료하고 여땡 돈이 육만 원 돈 썼네.
<laughs>
좀 깨들었다.
<laughs> 그리고 파스를 파스를 많이 샀어.
육만 원이면 많이 들었네.
많이.
예, 할머니 이거 가- 감자 이거 짜.
응.
뭐?
감자?
그런가?
저 과자. 어.
감자 튀김? 짭짤하냐 맛있다.
아, 그래요?
응.
할머니는 신세대 입맛이네. 프리 이거 육아보다 프링글스가 더 좋아요.
<laughs> 음, 이게 짭짤하니 맛있다.
짭짤하니 맛.
맞아.
음.
그 그거 많이 드세요. 난 이게 짤 짤까봐.
거기에 또 이렇게 많이 왔어, 돈? 대전도?
대전은 이 정도 안 왔어요.
아니야.
그래요.
이 서해 서해 밑으로 예, 나는 이 정도인지 모르고 있다가 저거 예, 씨씨티비 보고서 집 앞에 눈 보고 깜짝 놀랐다.
응, 요 어저께, 어저께도 그냥 왔다고. 엄청 많이 왔어.
<laughs> 어씨 뭐지?
<laughs>
또 이번에도 못 가나? 했는데 형님이 저기 도로를 밀어놓으셨거든요. 저기는 그래서 다행히 도로는 없어서 아 차는 될 수 있겠다 해가지고 왔거든요.
그런데 그걸 그냥 거, 여기를만 생각했는데 자갈 때문에 못 밀을 것 같아서 뭐 안 밀었어.
응. 아니야.
안 올 테지 뭐 못 올 테지 뭐.
아유 아니요
응.
<laughs>
아유 형님 형님 뭐 좀 사, 사드려야 되는데
그랬었더라고.
맞아. 도로
그랬었더라고.
우리 대신 여기를 다 치워주시고.
치우느라고.
응. 나가서 이시중에
이거 가, 하나 가져가 보세요.
가지고 가봐. 여, 여기 쪄, 여기 쪄서 먹어봐.
도루묵 형님 찌개 끓여 드셔. 아니 우린 먹었어.
아이고, 여기 좀 해봐.
이게 포장이 이렇게 딱 돼서 오더라고요.
음, 음,
도루묵이 다섯 마리씩. 이게 속에 배 알이 채 있어. 이거 해동 그냥 물에다 넣어서 담가서 해동시키신 다음에
음, 음.
구우면,
그래야,
저녁 때 도루묵찌개 형님
응,
그래야겠다.
소주 안주.
아니, 소주 안 줘.
맛있어.
들어와야 되니까 장화 장화
Come on, baby, take a leap of faith. We got a love that's worth the wait. Darling, you've been on my mind. Gonna love you to the end of time. And I know you're the one. Our story's just begun. I'm never gonna let you go.
잘 떨어져.
With your love, I'll never be
당근 같아.
응.
alone.
얼음 당근.
There's only one thing I know for sure.
시려.
I'm never gonna let you go.
못 먹어.
평온해 보인다 솜솜이 눈이. 눈사람? 자기 쿠키 만들고 나와서 하지 뭐.
Come on, baby, what you waiting for?
눈사람처럼 하는 거야?
응.
You and me could be so much more. There's something I've been dying to say, honey, let's take a leap of faith. And I know you're the one. Our story's just begun. I'm never gonna let you go. With your love, I'll never be alone. There's only one thing I know for sure. I'm holding on forevermore. I'm never gonna let you go. With your love, I'll never be alone. There's only one thing I know for sure. I'm never gonna let you go.
장난감 만드는 것 같아. 또?
또
<laughs> 이건 눈사람 같다. 얘, 얘 되게 잘 됐다, 눈사람. 위에 있는 거. 오!
재밌지?
칸초. 눈사람, 울라프. 우.
약간 불이 나와서 두더지 같지 않아?
풍뎅이. 어, 풍뎅이랑 두더지? 하나 뜯어먹지. 어이구. 이거 먹어볼게요. 응? 괜찮은데?
음!
달고나, 크림 달고나 같아.
음! 이거는 비건 머랭이야.
하나 더 먹. 비건?
이거는 달걀로 한 게 아니야.
음, 잘했다.
이거는 아쿠아파바야.
아쿠아 봐봐.
응. 언니가 머랭 쿠키를 좋아하시려나?
할머니?
응.
할머니 처음 먹는 맛이겠다.
드셔보셨을 수도 있지?
머랭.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 밥 줄게. 야, 니네 벌써 다 먹었어? 새댁이.
오빠 이거 찍어봐. 음. 예.
됐어.
음. 맛있겠다.
비벼 먹어.
밥 잘 됐는데?
솥밥. 근데 조금 눌었어.
나 누른 거 좋아해.
누룽지. 완전 타진 않았고.
그러네.
응. 근데 타는 냄새가 막 나더라고. 눌어붙고 있었나 봐. 맛있게 먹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 먹어봐야지. 와우. 와우. 음. 음.
음,
맛있다. 음.
게딱지를 하나 먹어야겠어. 음, 감칠맛. 청양고추 있어서 더 맛있어.
김에 싸먹어.
음, 이거 김에도 한번 싸 먹어야겠다. 김에다가 해서.
이렇게 많이 해, 김?
김을 작게 잘라서 모르고. 음, 맛있어.
A lifetime watching it slip away. Battle lines clouding the picture frame. I could try to wipe my mind, but it still wouldn't erase the ache. It lives here in my veins, memories on replay. I'm standing with this white flag in my hand, trying to open up my arms again. Aren't you tired of always living on the run and setting fires? Darling, aren't you tired? You know no one's winning. Can we give it up and give it love?